지난번에 연동형비례대표제, 이것은 정말로 민의에 반하는 제도다, 이런 식으로 내 말씀을 한번 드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파연대에서 이것을 패스트트랙으로 처리한다고 강압적으로 정개특위를 통과시키고 난 뒤에 최근에 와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까 이게 그렇게 처리하려고 하니까 상당히 지금 힘들어졌다. 왜 그러냐? 지역구를 225석으로 줄여야 되는데 비례대표를 75석으로 늘리려고 하니까 지역구가 줄어들어야 되겠죠. 300명 정원을 고수한다면. 그렇게 되면 국회의원들이 반발이, 민주당도 반발하고 또 다른 당도 반발을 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역구를 그대로 두고 비례대표만 늘리는 그런 식으로 지금 꼼수를 부리고 있다 이겁니다. 말하자면 국회의원을 10% 늘려서 330석으로 한다면 지역구 의석을 안 줄여도 되고, 그 반면에 비례대표는 늘려서 소위 좌파연대가 3분의 2 의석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절묘한 계책도 나온다. 막 그 뜻에서 국회의원 정수를 늘려야 한다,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한번 이런 이야기 한 일이 있죠. 비례대표를 없애버리고 지역구 의원을 200명으로 한정을 해서 선거를 하도록 하자. 그것이 맞는 제도일 것이다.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미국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미국은 인구가 9천만일 때, 1911년도죠. 인구가 9천만일 때 하원 정수를 435석으로 확정하는 법률을 만들었어요. 미국은 또 연방제 국가이기 때문에 상원은 각 주마다 2명씩 인구의 다과에 불문하고 동일하게 할당을 합니다. 말하자면 그 주의 이익 보호를 위해서죠. 그래서 상원 100명, 하원 435명으로 이렇게 확정이 된 지가 1911년도 확정이 됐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연방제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상원의 경우에는 굳이 미국의 인원을 그대로 가져올 필요는 없죠. 그러면 한국의 국회의원격인 하원의 경우가 미국이 지금 인구가 9천만일 때 1911년도에 하원이 435석이었는데 인구가 3억인 지금도 그때보다 3배가 훨씬 넘었죠. 그 당시 9천만일 때 435명을 했는데 지금은 인구가 3억이 넘었는데도 그 법을 바꾸지도 않고 하원 인구를 늘리지 않습니다. 비례대표제가 없고요.
선거하기 전에 인구 조정수에 따라서 서로 또 조정하기는 하죠. 그러나 435석을 절대 초과하지는 않죠. 그렇게 해서 나라 운영을 해옵니다. 그런데 미국 인구가 3억인데 우리나라가 인구가 만약 지금 5천만이라고 가정을 하면 미국의 6분의 1이죠. 6분의 1 인구를 가진 대한민국이 그럼 435석의 6분의 1이라면 한 75명 정도 국회의원 가지는 게 맞겠죠. 미국의 비율대로 하면. 그런데 자기들이 협상을 해서 쭉 내려오다가 지금 300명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와서 또 좌파연대가 나라의 체제를 바꾸는 개헌을 하기 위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듣도 보도 못지 않았던 그런 민의에 반하는 제도를 도입하고 또 정개특위 위원장은 국민은 이 제도 알 필요 없다. 그냥 뭐 투표만 하면 우리끼리 알아서 갈라먹는다. 뭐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패스트트랙으로 선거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 이것은 정말로 국민적 저항이 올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우선 드리고, 두 번째 패스트트랙으로 올라가 있는 공수처법을 이야기를 하면 최근에 문무일 검찰총장이 검경 수사권 조정에는 반발을 하고 공수처법에는 반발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공수처가 생겨본들 문무일 총장 계산으로서는 거기에 검사들이 또 나가서 주류를 이루기 때문에 어차피 새로운 검찰청 하나 생기는 거기 때문에 검사들이 다 사정을 장악할 수 있다. 그런 생각으로 공수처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경찰이 검찰을 감시할 수 있는 형태로 가는 것은 반대한다는 겁니다. 난 그것을 보면서 문무일 총장도 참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 오히려 반대해야 될 것은 공수처법입니다. 그 공수처라는 게 뭔가 하면 처음 나올 때부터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민변검찰청을 하나 만드는 것이다. 하나 더. 지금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공수처법을 보면 검사, 판사, 경무관 이상 경찰을 수사할 때만 기소권을 주고 나머지는 기소권을 안 줘요. 그럼 나머지는 새로운 경찰이 되는 것이죠. 수사를 해서 검찰에 송치를 하겠죠. 그러나 검사, 판사, 경무관은 이것은 기소권까지 갖게 되니까 결국은 검사들이 할 수밖에 없죠. 문무일 총장은 검사들이 한다고 해서 그게 전부 기존의 검사들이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이 정권에서 책략은 그게 아니고 민변 출신이나 소위 좌파 성향의 변호사들을 새로 뽑아서 검사로 임용하겠다는 겁니다.
왜 검사로 임용을 해야 되느냐? 우리 헌법에 보면 영장 청구권은 검사만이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에도 검사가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헌법에 반하지 않거든요. 문무일 검찰총장은 그것이 자기들 검사 조직이 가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실제로 이 정권에서 노리는 것은 민변 출신이나 좌파 성향의 변호사들을 대거 검사로 임용해서 검찰을 견제하는 검찰을 또 만들겠다. 그 뜻입니다. 이게 문무일 총장 생각하고는 많이 틀릴 겁니다. 그래서 문무일 총장은 공수처법은 반대하지 않고 검경수사권 조정을 반대하고 있는데 나는 거꾸로 생각합니다. 검경수사권 조정은 지금 해도 될 시점에 왔다. 그만큼 경찰이 역량이 증대했다. 또 능력이 이제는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그래서 인권 옹호기관으로서의 검찰의 기능은 계속 행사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고 경찰이 자율적인 수사 지휘권 받지 않고도 수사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젠 되었다. 결국 경찰이 그렇게 하더라도 전국적으로 송치는 검찰로 옵니다. 검찰에서 보강수사하고 그렇게 하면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검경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경찰도 검찰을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체제를 만들어주는 것이 오히려 검경의 깨끗함을 유지하는 상호 감시 체제를 통해서 깨끗함을 유지하는 그런 계기도 될 수도 있다. 사실상 일본이 그렇죠. 일본이 경찰 기능이 검사 감시 체제도 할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 국민의 가장 신뢰를 받는 공무원 직종 중에 하나가 경찰입니다. 물론 검찰도 그만큼 신뢰를 받지만 경찰도 검찰 못지않게 일본에서는 국민들이 경찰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는 문무일 총장이 반발해야 하는 것은 검경수사권 조정이 아니라 공수처법이다. 새로운 검찰이나 또는 법원을 잡는, 법원 판사들을 잡는 그런 막강한 기구를 새로 만들려고, 그것도 좌파들 출신으로 제도적으로 사정기구의 최정상에 서려고 하는 그런 책략이다. 일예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 차베스는 1999년 개헌을 통해서 국회와 행정부를 감찰을 할 수 있는 검사직을 새롭게 신설했고, 또 판사들의 비리를 조사해서 190명을 부패로 기소하여서 소위 좌파 사회주의 공화국을 만들었다. 그렇게 만들어서 베네수엘라가 망하고 베네수엘라의 차베스는 축출이 되었다. 나라가 경제만 베네수엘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사정기구도 베네수엘라로 간다. 그래서 문 총장이 반발해야 할 것은 검경수사권 조정이 아니고 공수처 법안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